네, 오늘 유월 구일 수요일 지금 여덟 시 반입니다. 어, 퇴근을 하고 있는 중에 그 뉴스를 보다가 오늘 오세훈 서울시장과 어, 국토교통부의 콜라보로 어, 그 발표된 보도 내용이 있어서 한번 어, 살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어, 피피티를 요약을 해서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더 좋은데 시간이 좀 아무래도 걸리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그냥 제가 평소에 보는 것처럼 보도자료를 그냥 바로 보면서 그냥 읽어보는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서 아까 보셨듯이 보도자료 옆에 보조, 보도자료 섹션에서 어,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보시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일단 그 P, 에, 그 에이치더블유피 파일로 보겠습니다. 안건자료 십칠 시 이후 국토교통부 서울시 주택정책 협력 강화 방안 어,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주택협력 방안, 강화 방안입니다. 유월 구일 국토교통부와 서울시의 어, 합작품으로 나왔습니다. 목차해서 어, 최근 동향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국토부 서울시 주택정책 협력 강화 방안, 어, 세 번째가 향후 조치입니다. 어, 밑에 있는 다른 폴더는, 파일은 보시면 이렇게 보도자료, 보도자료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네. 최근 그 주택, 서울 주택시장 동향입니다. 삼공팔공 플러스 대책, 이사 대책이죠. 저번에 제가 문재인 정부, 어, 부동산 대책 히스토리에서 정리했을 때 맨 마지막 부분에, 어, 거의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사 대책 이후 서울 주택시장은 가격 상승폭이 축소되고 매물이 증가하고 매수 심리 안정 등 안정세로 전환하는 모습이 관측됐다라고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절, 정부 기관이다 보니까 어, 보고 싶은 현상에서 정부 기관 기준에서 일단 봤습니다. 어, 시-, 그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죠. 지금 뭐 매수 심리가 안정됐다기보다는 제 주변이나 뭐 주변 회사나 여러 사람들을 볼 때도 아, 매수하고 싶어서 시기를 놓칠까봐, 아니면 매수하고 싶은데 매수할 여력이 여러 가지로 안 돼서 대출을 쪼였다든지 뭐 돈이 안 돼서 매수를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매물이 증가했다 그러는데 사실 지금 전세 구하기도 힘들어졌습니다. 또 뭐 반전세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월세도 당연히 많다고 하고 전세값이 또 많이 뛰었다고 어, 주변에서 또 이제 신혼집 알아보는, 예, 그 후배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이제 초저금리와 가계부채 증가세가 여전한 가운데 어, 도시 건축, 세제, 금융, 규제 완화 기대감이 더해지며 가격 불안이 재현되고 있다라고, 네, 주변 여건이나 환경에 대한 탓을 좀 해놨습니다. 어, 일단 이런 통계 자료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읽고 싶은 분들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보도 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수급 전망도 뭐 서울 내 주-, 역대 최고 수준을, 주택 공급이 역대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역시 정부기관의 통계다 보니까, 어, 정부에 맞게, 정부 지금 현재 상황에 맞게, 어, 다소 통계가 난해한 부분이 있, 분명히 있습니다. 어, 실제로 집을 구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정부 통계를 봐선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국토교통부 그 서울시 협력 강화 방안을 보겠습니다. 주택시장 안정을 최우선 과제로, 어, 양질의 주택 공급 활성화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상호를, 상호 지원을 하겠다. 정책정보 공유, 입법 상황 공조 등 포괄적 협력 관계 확립. 여기가 이제 중요한 부분이 시작됩니다. 여기가 이제, 어, 사 페이지인데 정비사업 조합원 지위양도 제한 시기 조기화. 어, 지난번 오세훈 서울시장의 재개발 육 대 규제 완화 정책에서 뒷부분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저번 동영상을 보시면은 이제 정리가 될 텐데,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오세훈 시장은 일단은 규제 완화 쪽인데, 어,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 하에서 일종의 어떤 내가 지금 규제 완화를 할 터이니, 어, 그것과 관련해서 좀 어떤 정치적인 싸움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완화하기 위해서 약간 떡밥 던지듯이 좀 국토교통부에 구-, 지금 현 정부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하나 던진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게 진짜 오세훈 서울시장의 순수 생각인지 조금 궁금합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비사업이 지금 현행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뭐 서울, 서울에서 재건축 조합, 재건축은 조합 설립인가 이후, 재개발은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토지 등을 양도, 양수한 자는 조합원 지위 취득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을 이제 개선해서 사실상 더 완화해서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은 안전진단 통과 이후, 재개발은 정비구역 지정 이후, 어, 시도지사가 기준일을 지정하는 단지는, 어, 지위 취득을 제한한다라고 네, 나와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기준일 지정을 요청하는 경우 시, 도지사는 이에 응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지금 이 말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될 때, 어, 기존에 보다, 어, 조합원 지위, 지위 이 취득에 대해서 더 앞당겨지기 때문에, 어, 사실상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사업 시행이 이제 초기에 더 이상 조합원 지위를 매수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기 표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간단히 보시면 되고, 예외 사유, 기준일을 지정하는 경우에도 사업이 장기, 장기 정체될 경우 매물 잠김을 막기 위해 예외적으로 조합원 지위 양도를 허용할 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예외 적용 제외, 장기 정체 등 예외 사유에 해당하나 사업 추진 기대감이 높아져서 투기 수요 유입이 우려되는 경우 지위 자-, 취득을 다시 제한할 필요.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재개발 재건축 구역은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 예외를 적용하지 아니하여 투기 수요 유입을 방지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선, 현재 서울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이제 잠실, 삼성, 청담, 대치, 그 다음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 이렇게 돼 있죠. 정비사업의 공공성 확보 및 속도 조절, 공공기획, 사전 검토 등을 통한 과도한 개발이익 사유화 방지, 공공민간 공모기준 일부 보완, 추가 후보지 공모 선-, 선정 전까지 도시정비법 개정을 완료한다. 구월 목표라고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는 시장 안전세를, 안정세를 면밀히 고려하여 추가 협의를 하겠다. 어, 시장 안전을 위한 그 협력체계 구축, 시장관리 공조 강화. 네, 여기서는 뭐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합원 지위양도 제한시기 조기화, 정비사업 속도 조절에도 불구하고 시장 불안이 지속되면 즉각 추가적인 시장 안정조치를 공동으로 마련하여 시행하겠다. 시장 불안이 지속되면 안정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네, 보시면 뭐 통계에서는 되게 안정세로 전환이 되고 있다 그러는데 계속 규제가 발표되죠. 어, 정부의 통계도 역시, 어, 많이 왜곡이 돼 있고 정부도 불안정함을 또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삼공팔공 플러스 이사 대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국토, 국토부와 서울시 공조 강화, 도시건축 인센티브를 반영한 사업계획 조기 확정 및 신속한 지구지정 추진, 어, 특히, 어, 이사 대책 후보지로 선정 발표된 선도사업구역은 세부적인 사업계획안 마련 등 신속한 사업 착수, 추진 적극 지원하겠다. 엘에이치, 엘에이치와 에스에이치 양 기관은 사업지 분담을 조기에 확정하고 사업 시행에 차질이 없도록 네, 인력과 조직도 확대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공무원 수 늘리기까지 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엘에이치 사태가 있었죠. 땅 투기 사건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엘에이치 사태를, 어, 개선한다고 뭐 엘에이치를 뭐 쪼개느니 뭐 인원수를 뭐 늘리느니 또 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걷어서, 어, 공무원 수를 늘린다라고밖에 보이지 않아서, 어, 다소 사실, 어, 일반적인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좀 부정적인 시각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나 또 생각이 됩니다. 일단 저는 그렇습니다. 공무원 수를 늘리는 거에 대해서 별로 좋게만 받아들여지지는 사실 않습니다. 어, 이사 대책에서 발표한 도시 건축 인센티브 반영, 역세권 사업 준주거, 용적률 칠백 퍼센트 상향, 저층 주거사업 일 종 상향 또는 법적 상한의 백이십 퍼센트 부여 등 사업 개-, 사업성 개선을 위한 인센티브 적용, 저층 주거지 사업 지원 확대, 구역계 정형화, 도시계획 연속성 유지 등의 사유가 있는 경우 제한적으로 일 종 주거지를 사업 대상에 포함한다. 공공, 아, 도심 공공복합사업 구역 이 종 일반 칠 층 규제를 또 완화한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세훈의 그 규제 완화 정책과, 어, 큰 제목에서는, 어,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인센티브를 준다, 그 뭐야, 사업 지원을 확대한다든지 복, 복합 사업의 칠 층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소규모 그 관리지역 활성화를 지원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어, 고, 고 재개발을, 오세훈발 재개발을 넣기 위해 또 국토부에 하나 당근 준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일단 뭐 재건축 재개발과 관련해서 어, 조기에 그 추가적인 유입 인구를 막겠다는 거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제 정말 초기에 아니면 미리 살고 있거나 초기에 어, 인가 설립 전에 그 들어간 사람들이 어, 수혜가 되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서울 내 공공택지 정상 공급, 서울 공급, 도심 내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발표한 어, 캠프킴 사업은 어, 서울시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상호 협력, 장기 전세 등 서울특별시 주거복지사업 지원, 장기 전세주택 공급 활성화, 장기 전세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어, 이사대책 연계 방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금, 출자, 융자 지원 방안을 발, 마련하겠다 또 이렇게 했습니다. 현, 현행 장기 전세주택의 어, 건설 시 출자는 없고 융자만 지원을 하는데, 장기 전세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타 공공임대 지원 수준, 개정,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해서 기금 지원 방안을 서울시와 마련을 하겠다고 돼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다섯 번째로 기타 주택 정책 관련 협력 강화, 민간 임대사업자 정보 렌트홈 제공, 그리고 공시가격 관련 협력 강화, 표준부동산 공시 자료와 지자체 과세 대상 자료 등을 공유하여 표준부동산 공시와 개별부동산 공시 간 정합성을 확보한다. 표준부동산 공시는 이제 국토부 소관, 개별부동산 공시는 이제 자치구, 이 둘 간의 정합성을 어, 확보를 하겠다. 아울러 자치구 개별 부동산 특성 조사의 정확성과 가격 적정성을 제고하기 위한 서울시 역할 강화 방안을 어, 공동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 조치 계획으로는 이제 도시정비법 및 그 이사대책 관련 법안을 개정하겠다, 즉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실무협의체 정례와 매월 일 회, 어, 개최를 하겠다. 실장, 실장급 협의체를 매월 개최하여 시장 동향 모니터링 결과 공유, 공급 실적 점검 등 협력 방안 후속 조치를 어, 이행하겠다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늘 이 보도자료는 어, 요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요 겉표지 한 페이지 요것만, 요 파란 화면 요것만 보면 일단 정리가 다 됩니다. 노형욱 국토장관과 오세훈 서울시장 만나서 이제 포괄적 협력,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 네. 이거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장 안정 규, 그 발표 정비사업에서 이제 조합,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 재건축 그 재건축은 이제 조합 설립 인- 조합 설립 이후에서 안전진단 통과까지 완전 초기죠. 설립도 되기 전에 안전진단 안전진단 받을 때 이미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재개발 관리처분 이후였다가 현행, 그 다음에 정비구역 지정 전까지입니다. 어, 앞당겨진다는 점, 요 부분을 어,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